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로만 티불스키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회사의 책임자입니다. 우리 회사는 오일과 식물성 및 다양한 지방을 캡슐화하기 위한 장비 및 기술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약국의 선반에 볼 식물성 오일. 내 뒤에는 원활한 기술을 사용하는 새로운 자동 캡슐 생산 라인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술은 시간당 약 9만 캡슐의 용량을 제공합니다. 현재 그러한 장비 및 유사한 기술을 제공하는 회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한 식물 재료 한천 한천으로 만든 새로운 껍질을 개발했습니다. 이것은 조류 기반 분말입니다. 이 분말에서 우리는 채식 캡슐 껍질을 만듭니다. 우리의 캡슐은 시장의 기존 기술을 통해 부인할 수 없는 이점을 제공하는 그들은 원활한 모양만 둥글다. 우리는 우리의 기술에 사용되는 모든 원료는 캡슐의 생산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생산 폐기물을 처리할 필요가 없다. 어떤 폐기물 또는 결혼이 없습니다. 내 뒤에는 시간당 9만 캡슐의 용량을 가진 새로운 자동 캡슐화 라인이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어떤 장비도 제공하지 않는 매우 빠른 속도입니다. 우리의 선은 몇몇 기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천 또는 젤라틴 젤이 준비된 특수 반응기입니다. 젤은 약 섭씨 90도의 온도에서 준비됩니다. 그런 다음 가열된 호스를 통한 특수 펌프로 젤 덩어리를 캡슐레이터에 공급합니다. 캡슐제에서는 젤과 오일을 캡슐로 형성하고 캡슐을 세척하고 건조합니다. 당신 앞에는 젤, 펌프, 가열 호스 시스템, 캡슐화 자체, 캡슐화 후 캡슐을 짜내고 세척하기 위한 원심 분리기를 만드는 반응기 보일러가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20년 동안 캡슐화기를 생산해왔으며 오늘까지 우리의 장비는 저렴한 세그먼트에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짐파이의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 당신에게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든 캡슐화의 완전히 업데이트된 디자인을 제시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모든 모서리, 모든 내부 모서리는 반경으로 만들어져 편리함을 제공하고 세탁 품질을 보장합니다. 우리의 장비는 가능한 가장 높은 속도로 작동. 우리는 캡슐의 복용량, 장비의 안정성을 조절하는 특별한 고정밀 펌프를 추가했습니다. 설정 및 설정 시간이 크게 단축되었습니다. 모든 액체의 안정적인 압력뿐만 아니라 캡슐의 정확한 투여량의 형성을 보장. 우리의 새로운 캡슐에 설치된 고정밀 펌프 뿐만 아니라 모든 전자부품 모터, 펌프, 기어박스는 유럽 생산에 의해 사용된다. 독일과 이탈리아. 이 시계 주위의 논스톱 작업의 우수한 품질을 보장합니다.
우리는 가능한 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고객을 기쁘게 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가 이전 모델과 새로운 모델을 고려하고 비교한다면 모든 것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시각적으로 외관에 의해 평가하는 것은 어렵지만 외관이 훨씬 더 잘 표현될 수 있습니다. 운송 오일 냉각 시스템도 완전히 변경되었습니다. 우리는 냉각 요소를 오일 자체에 담그는 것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냉매가 통과하는 이중 바닥이 있는 특수 용기를 사용하여 운송 오일의 냉각 속도를 높이고 캡슐기가 더 안정적으로 작동하도록 도와줍니다. 우리는 또한 최대 세척 속도, 청소 장비 분해 및 일일 작동을 보장하는 시스템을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고객의 모든 소원을 고려하여 이 새로운 모델에 구현했습니다. 새로운 젤 준비 반응기에서 물질의 양은 캡슐레이터의 연속 작동에 충분합니다. 우리는 또한 크게 인적 자원, 운영자의 비용을 절감 캡슐을 건조, 자동 세척의 가능성을 구현하고 당신은 우리의 자동 라인의 사용자로 훨씬 더 나은 서비스와 장비의 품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프레젠테이션 비디오에서는 우리 고유의 자동 캡슐 건조 시스템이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진보된 발달입니다. 우리는 경쟁회사에서 적극적으로 복제되지 않도록 지금 그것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를 믿으십시오. 우리는 저희를 2시간에 있는 70%에 의하여 우리의 캡슐을 말리는 것을 허용하는 경이로운 기술적인 해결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동적으로 말리는 약실을 들어가는 순간부터 2시간 안에 이동한 후에 순간 그들은 나갑니다. 정규적인 플라스틱 깔판에 아마 2-3시간 동안만 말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건조 캡슐이 수신될 때까지 소요되는 전기 비용과 시간을 크게 줄입니다. 우리는 중국에 있는 친절한 공장에서 젤 준비를 위한 반응기를 주문합니다. 이 공장은 유럽 품질에 적절한 인증서를 가지고 있으며 유럽 인증서인 이 젤 반응기에 대한 인증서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장비는 인증서의 최대 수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고 CIS 국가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의 다른 국가에서뿐만 아니라 사용하기에 적합. 우리는 우리의 회사에 의해 완전히 GMP 모델에 우리의 새로운 고속 캡슐화를 생산합니다.
케이스의 제조에서 마지막 부분의 조립에 이르기까지 유럽 품질의 소모품 공급 업체와의 접촉. 우리는 우리의 노동자와 우리의 직원에 의해 수행. 우리는 품질을 모니터링합니다. 항상. 이제 우리 사무실에서의 새로운 캡슐레이터의 데모 샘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회사의 어떤 방문든지에 당신을 보게 기쁠 것입니다. 우리는 고품질 제품을 만들기 위하여 오늘 세계 시장에 있는 경쟁이 없는 제품을 만들기 위하여 개발하는 것을 노력하고 항상 이 자동적인 선을 개발할 때 우리가 온 기술적인 해결책 및 이를 평가할 우리의 친애하는 고객으로 당신을 보게 기쁩니다. 나는 당신의 연락처 중 하나를 가지고 매우 기쁠 것이다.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